팔월 이십일 알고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촬영 시각은 십구일 낮 열두 시입니다. 십삼 에프를 분석해봤습니다. 코인 사는 고마운 분들 하버드도 피터 틸도 샀습니다. 자, 비트코인 지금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십일만 오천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흔들리지만 최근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바이낸스 기준으로 십이만 사천칠백 달러까지 갔었죠. 조만간 다시 올라오길 바라봅니다. 이더리움 역시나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천삼백 달러 선까지 떨어졌었어요. 이더리움이 이더리움이 될 뻔했습니다. 그런데 갓더리움 반열에 올랐죠. 사천칠백팔십팔 달러로요. 전고점 경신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이유는 뭐가 될까요? 다 사주는 분이 계셔서 그렇습니다. 우리 파는 놈이고요. 사는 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더리움과 비티에프를 어떻게 사냐? 이티에프를 사거나요? 아니면 디에이티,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을 재무 전략으로 취하는 기업들, 코인을 사는 기업을 사거나 이 두 가지 방식입니다. 그런 고마운 분들을 십삼 에프로 알아봤습니다. 아래 보신 화면은요, 에스이씨 홈페이지에 나온 십삼 에프 그 문서에 대한 설명입니다. 내용을 보자면요, 간단하게 말해서 운용자산이 일억 달러 이상인 투자자는 매 분기 말 사십오 일 이내에 자신들이 뭐뭐에 투자하고 있는지를 밝혀야 됩니다. 운용자산 일억 달러 이상, 그러니까 큰손이라고 볼 수 있죠. 그 사람들은 도대체 뭘 투자하고 있지? 라는 부자들의 포트폴리오를 알 수 있는 그런 보고서가 되겠고요. 다만 요 십삼 에프의 한 가지 문제점은 뭐냐면 매 분기 말 사십오 일 이내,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자료는 유월 말 기준입니다. 때문에 그 사이에 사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라요. 다만 추세적으로 이렇다, 기관들이 어떤 곳에 관심을 갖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 treasury를 보자면요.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주체는 바로 아이비아이티입니다. 블랙락의 비트코인 ETF 칠십사만 팔천구백 개 정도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스트래터지고요. 단일 기준으로 가장 많죠. 육십이만 구천삼백 개 정도를 들고 있고요. 그러면 아이비아이부터, 아이비아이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이비아이티를 매수한 분들은 누가 계실까요?를 살펴보는데 이거 사실 에스이씨 공시 사이트 들어가서 다 찾아보자면 너무 복잡합니다. 요런 걸 또 정리해서 보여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웨일위즈덤 닷컴이라는 사이트에서 갖고 와봤고요. 어, 해, 돈을 내고 해야지 정보를 볼 수 있지만 무료라도 기본적인 정보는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무료로 기본 정보를 갖고 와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그 아이비아이티, 블랙락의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십오 년 이 분기 말 기준이고요. In top ten, 그러니까 자기의 포트폴리오에 열 번째 이상으로 아이비아이티를 많이 편입한 곳이 얼마냐라고 했더니 백 군데 기관입니다. 전에는 육십팔 곳이었는데 늘어났죠. 그러니까 대량으로 보유한 기관도 늘고 그리고 매수한 수 매수한 기관 숫자도 늘었습니다. 라고 해서 펀드 홀딩을 보자면 아이비아이티를 들고 있는 기관이 몇 명이냐라고 봤을 때 몇 개냐라고 봤을 때 이전 일 분기에는 천백 개 정도 됐었는데 천삼백 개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new position 했죠. 새로 포지션을 열었던, 새로 진입한 기관이 일 분기에는 이백이십사 개였는데 삼백이십사 개 됐고요. 전량 매도한 기관, 여기서 보면 closed position이죠. 일 분기에는 백삼십이 개 기관이 아예 아이비아이티를 팔고 떠났는데 이 분기에는 그 숫자가 육십구 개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보시면요. 요거는 이제 기관들 가운데 헤지펀드만 따로 떼서 본 거예요. 그럼 헤지펀드의 기준은 뭐냐는 웨일 위즈덤이 헤지펀드라고 분류한 곳을 기준으로 합니다. 헤지펀드 같은 경우에는 그 여-, 자기들의 포트폴리오에 아이비아이티를 top 텐 종목에 있냐가 일 분기에는 삼십팔 개 헤지펀드가 있었는데요. 그 이 분기에는 사십오 개 헤지펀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헤지펀드 자료는 이제 따로 집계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제 지켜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put call ratio라는 게 있습니다. 이 put call ratio는 put 숫자를 콜로 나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숫자가 작을수록 콜의 비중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을 기준으로 해서요. 일 이상이면 풋이 많다. 매도가 많다는 거겠죠. 그리고 일 이하면 콜이 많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일 분기 기준으로 보자면요. 영 점 육육이었어요. 그런데 이 분기 기준으로 보자면 영 점 팔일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일 이하이기 때문에 콜이 우세한 겁니다. 그런데 요게 좀 늘었죠. 그러다 보니까 일 분기보다는 이 분기에 콜 쪽의 포지션을 취한 게 조금 줄었다라고 볼 수 있죠. 어쨌든 일 이하예요. 그런데 이걸 이제 헤지펀드만 놓고 보자면 일 분기에는 헤지펀드는 영 점 육팔이었어요. put call ratio가. 그런데 어, 이 분기로 보자면 영 점 구삼이에요. 그러니까 풋과 콜이 거의 비슷해진 시점이에요. 이 비중을 보자면 영 점 육육, 영 점 육팔, 일 분기에는 일반 기관이나 헤지펀드나 put call ratio가 비슷했는데 이 분기 기준으로 보자면 일반 기관은 영 점 팔일인데 소폭 높아졌는데 헤지펀드의 경우는 영 점 구삼으로 조금 많이 높아졌죠. 거의 일에 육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헤지펀드 쪽이 어 이거 아이비아이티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좀 내릴 것 같아 라고 하는 put betting이 상대적으로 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린 대로 이 십삼 에프는 일 분기, 이 분기 말, 그러니까 유월 삼십일 말 기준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어떻게 변했는지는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블랙락의 비트코인 ETF 아이비아이티를 보유한 분들이 누구 있는지를 살펴봤어요. 이거 아까 보셨다시피 <laughs> 지금 기관이 천삼백팔십일 개 너무 많아요. 제가 요 market value 순으로 sorting을 해가지고 쭉 갖고 와봤습니다. 이 가운데 뭐 콜도 있고 풋도 있고 뭐 이렇게 있어요. 그 가운데 이 제가 인간지능을 활용해서, <laughs> 인공지능 아니고 인간지능입니다. 인간지능을 활용해가지고요. 의미 있는 투자자를 제가 정리했습니다. 때문에 여기에서 빠진 곳이 있을 수 있어요. <laughs> 제가 예, 인간지능으로 정리한 거기 때문에. 다만 제가 보기에 의미 있는 투자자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브레번 하워드라는 곳입니다. 아이비아이티 블랙락의 비트코인 ETF 지분을 최다로 보유한 곳입니다. 약 삼천칠백오십만 주고요. 이거 금액으로 따지면 이십삼억 달러어치의 아이비아이티를 들고 있습니다. 브레번 하워드가 뭐 하는 곳이냐? 거시경제 기반 매크로 트레이딩 전략으로 유명합니다. 최근 몇 년간 디지털 자산 분야로 투자 영역 확대하고 있고요. 산하에는 수십억 달러 운용하는 암호화폐 전문 부서 비에이치 디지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브레번 하워드 맨 위에 있어서 궁금해서 갖고 와봤고요.
두 번째가 바로 골드만삭스입니다. 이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요, 일 분기 기준으로 가장 많은 블랙락 이티에프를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브레번 하워드에 밀려서 이 분기 기준으로는 이 위가 됐습니다. 이천오백육십만 주, 약 십오억 칠천만 달러 어치를 갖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예, 모르는 분들이 없죠. 그 다음에 눈에 띄는 게 이제 아베니르라는 곳이에요. 이건 뭐지? 라고 봤더니 홍콩에 있는 투자 그룹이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시아 최대 블랙락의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갖고 있는 보유 회사가 됐습니다. 이 아베니르가 아시아 최대입니다. 이 회사를 찾아봤더니요, 디지털 자산에 대한 투자 확대 기조를 갖고 있고요. 들고 있는 숫자는 천육백오십만 주, 약 십억 달러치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게 바로 무바달라라는 곳인데요. 아부다비 국부 펀드입니다. 약 팔백칠십만 주, 오억 삼천만 달러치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튜더 인베스트먼트라는 곳이 등장하거든요. 오, 여기가 뭐지? 라고 봤더니 폴 튜더 존스라는 세계적인 그 헤지펀드 운영사 있잖아요. 헤지펀드 매니저. 그 폴 튜더 존스가 운영하고 있는 헤지펀드가 바로 튜더 인베스트먼트인데 여기가 이억 칠천만 달러치의 블랙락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게 바로 하버드 매니지먼트, 바로 하버드대 대학기금 운영 펀드인데요. 일억 이천만 달러치를 갖고 있습니다. 이 숫자만 놓고 보자면 일억 이천만 달러, 어, 되게 많네라고 하지만 하버드가 운영하고 있는 기금에 비하면 숫자가 적거든요. 하지만 이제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에 향후에는 아마 비중을 늘려가면서 의미 있는 블랙락 비트코인 이티에프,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대학 기금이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들고 있는 게 바로 스트래터지죠. 아, 여기는 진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삽니다. 육십이만 구천삼백칠십육 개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도 약간 지난주에 사백삼십, 사백삼십 개의 비트코인을 추매를 했는데 매수 단가가 <laughs> 십일만 구천육백육십육 달러예요. 그럼 다시 말해서 뭐예요? 가격을 따지지 않고 돈이 생기면 무조건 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스트래터지는 과연 누가 들고 있을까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트래터지를 매수한 분들 역시 웨일 위즈덤이라는 사이트에서 갖고 와봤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요. 어, 약간 대량으로 보유한 숫자 일 분기에는 삼십삼 퍼센트, 서른세 개였는데 이 분기 기준으로는 삼십구 개가 됐습니다. 펀드를 투자한, 매수한 기관 숫자도 구백구십 개, 천 개가 안 됐었죠. 그런데 천백 개를 넘어섰습니다. 새로 매수한 new position 기관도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increase position, 포지션을 늘린 기관도 일 분기보다는 숫자가 늘어났습니다. 전량 매도한 기관 close position은 원래 일 분기에는 백십육 개였는데 칠십 개가 됐고요. 그리고 제가 눈여겨보는 게 바로 이 put call ratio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아까 보여드린 블랙락의 비트코인 이티에프와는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 put call ratio가 일 분기에는 일 점 이삼이었어요. 그리고 이 분기 기준 일 점 삼칠입니다. 일단 일보다 크다라는 건 뭐예요? 음, 풋의 비중이 높다. 하락에 베팅하는 곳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락에 베팅하는 비중이 일 분기보다도 이 분기가 더 커졌어요.
아, 더 결정적인 건 뭐냐면 헤지펀드 같은 경우에는 이 이 분기 기준으로 하락 베팅이 일 점 칠오에 이릅니다. 일반 기관 투자자보다 헤지펀드의 strategy한 strategy에 대한 하락 베팅이 더 크다는 거죠. 다만 긍정적인 건 일 분기에는 무려 이 점 삼일이었거든요. 근데 put call ratio가 이 점 일 점 칠오로 줄었다는 건 긍정적인데 문제는 여전히 일보다는 훨씬 높은 수준에 있어서 헤지펀드는 strategy의 하락에 베팅하고 있구나로 볼 수 있고요. 뭐 다르게 해석하면 헤지펀드 전략 중에 비트 long strategy short으로 해가지고 뭐 리스크를 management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는 곳들도 많다라고 해요. 그 증거가 바로 요거 헤지펀드가 취한 put call ratio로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strategy를 보유한 분들은 누가 계실까? 천 개가 넘는 기관들을 쭉 역시나 market value 순으로 쭉 sorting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역시나 인간지능으로 의미 있는 투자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마이클 세일러, 창업자죠. <laughs> 우리 세일러 형. 전체 지분의 칠 점 팔팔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최대 주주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글자 잘 안 보이겠지만 이 상위권에 어떤 이름이 있냐라고 보자면 뱅가드, 캐피탈 인터내셔널, 블랙락, 모건 스탠리 같은 이거 보면 우리가 한 번쯤 이름 들어봤음직한 그런 운용사들이 주요 어, 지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상위 주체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밖에 요거 이제 이게 아래로 이 목록의 아래로 내려와서 제가 의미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봤어요. 캔터 피츠제럴드가 있어요. 어, 여기 어디서 많이 들어봤지? 바로 테더의 담보금을 관리하고 있는 운용사죠. 이 상무장관이 전 씨이오입니다. 하워드요. 네, 그리고 저기 현 씨이오는 상무장관 아들이고요. 그리고 테더와 함께 이십일 캐피탈에 출자를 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열심히 비트코인을 모으겠어 라고 출사표를 밝힌 곳이죠. 들고 있는 걸 보니까 십칠억 팔천만 달러어치 들고 있고요. 이 캔터 피츠제럴드가 의미 있는 게 뭐냐면 이 캔터 피츠제럴드가 운용하고 있는 자산의 삼십일 점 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보유 종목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정도로 strategy에 대한 투자를 많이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캔터 피츠제럴드 자체가 비트코인에 대한 비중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 노르지스 뱅크라고 돼 있죠. 여기가 뭐냐면 노르웨이 국부펀드입니다. 이 노르웨이 국부펀드는 세계 최대 펀드, 국부펀드 운용사죠. 무려 이천사백조 원의 자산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 가운데 아 진짜 미미합니다. 들고 있는 건 strategy를 십이억 달러치 들고 있어요. 운용자산의 영 점 일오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무려 십이억 달러를 들고 있는 주요한 보유 주체입니다. 또 눈에 띄는 게 스위스 내셔널 뱅크가 있더라고요. 이, 이거 뭐지? 중앙은행 맞나? 그랬더니 맞습니다. 스위스 중앙은행인데요. 삼억 달러치 들고 있대요. 운용자산의 단 영 점 일팔 퍼센트밖에 안 들고 있지만 어쨌든 어, 중앙은행이 스트래터지 주식을 들고 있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울러서 내셔널 펜션 서비스라고 이름이 있는 거예요. 어, 여기가 내가 아는 거기 맞아요? 했더니 네, 거기 맞습니다. 엔피에스, 바로 우리의 국민연금공단입니다. 이억 달러치 들고 있고요. 어, 국민연금공단이 운용자산의 영 점 일팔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간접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언제쯤 국민연금공단 엠피에스라는 이름이 블랙락의 ETF 보유한 그 주주 명단에 올라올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Mirae Asset Security가 있더라고요. 미래에셋증권, 다만 가로 열고 유에스에이. 미래에셋증권의 미국 법인입니다. 여기가 일억 칠천육백만 달러 들고 있고요. 운용자산의 오 점 사 퍼센트를 들고 있었습니다. 아울러서 캘리포니아 공무원연금제도 캘퍼스라고 하죠. 이게 있더라고요. 이 캘퍼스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만 명 이상의 캘리포니아주 공무원 및 퇴직자들과 그 가족들을 위한 연금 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곳이고요. 이 캘퍼스가 일억 육천육백만 달러어치의 스트래터지 주식을 들고 있었습니다. 운용자산의 영 점 일일 퍼센트고요. 아울러서 캘리포니아 교사연금제도라고 해서요. 캘리포니아주 공립학교 교사 및 우리로 치면 이제 교직원 연금 같은 게 되겠죠. 사학연금, 기타 교육 관련 직원들의 은퇴 후 복지를 책임지는 연금 시스템이고요. 일억 오천육백만 달러를 운용하고 있고 운용자산의 영 점 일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제가 물론 인간지능으로 의미 있는 곳들을 긁어와서 그런데 이 스트래터지를 통해서 어떻게 보자면 이런 기관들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간접 투자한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장기적인 성격의 자금, 연금 자금이나 어, 연금공단, 그리고 뭐 국부펀드 이런 곳들도 스트래터지에 대한 노출 비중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다라는 해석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더리움은 누가 사셨을까요? 이더리움 사신 분들, Strategic Ether Reserve를 보니까요. 일단 이더리움을 어, 전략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기업들을 보자면 이들 기업이 약 <laughs> 벌써 사백만 개가 넘었습니다. 전체 공급량의 삼 점 삼팔 퍼센트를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티에프는 무려 육백오십육만 개의 이더리움을 현재 들고 있습니다. 전체 공급량의 오 점 사이 퍼센트고요. 요거 두 개 합치면 아, 느낌적인 느낌이 벌써 어, 십 퍼센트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일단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들고 있는 블랙락 이더 이티에프를 매수한 분들은 누굴까? 역시나 웨일 위즈덤 사이트에서 갖고 와봤는데요. 전체 어, 이거 의미, 약간 의미가 있었는데 전체 자신들의 이제 운용자산 가운데 보유 종목 top 텐 안에 든다. 이더리움 이티에프가요. 라는 곳이 일 분기에는 한 군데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지금 여섯 군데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대량으로 보유한 기관도 늘고요. 매수한 기관 숫자가 일 분기에는 백팔십구 개였는데 이번에는 이백이십육 개가 됐습니다. 새로 new position, 포지션을 오픈한 기관도 육십오 개로 늘었고요. 그 다음에 포지션을 늘린 곳들은 칠십팔 개로 일 분기보다 증가했습니다. 전략 매도한 기관 closed position은 일 분기엔 삼십구 개였는데 이십사 개로 됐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put call ratio 있잖아요. 그게 지금 일 분기에는 의미 있는 put call 옵션이 그걸 매수한 곳이 없어가지고 이게 없습니다. <laughs> 자료가 없어요. 근데 이 분기 기준으로 보자면요. 이 분기 말 기준으로 보면 put call ratio가 영 점 삼구. 다시 말해서 뭐예요? 콜에 대한 베팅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비트코인보다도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이 put call ratio가 훨씬 더 낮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참가자들은 이더리움의 상승에 대해서 베팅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의미 있었던 게 뭐냐면 put call ratio를 봤을 때 일반 기관이 영 점 삼구거든요. 근데 헤지펀드가 영 점 이사야. 이 얘기는 뭐예요? 헤지펀드가 이더리움 상승에 대해서 더 긍정적으로 본다는 거예요. 일반보다도 더. 아까 비트코인 ETF 아이비아이티를 보셨을 때 어땠어요? 헤지펀드가 put call ratio가 훨씬 더 높았어요.
그나마 일 분기에는 이가 넘었었는데 일 점 칠로 이제 내려온 상황이었는데 그 정도로 매도를 보는 쪽이 많았거든요, 헤지펀드가. 그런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헤지펀드가 오히려 일반 기관 투자자보다도 더 콜 쪽에, 그러니까 매수 쪽에, 이더리움 상승 쪽에 베팅하는 비중이 훨씬 더 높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블랙락의 이더 이티에프를 보유한 분들은 누가 계실까를 한번 쭉 정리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역시나 인간지능으로 의미 있는 것들을 짚어봤어요. 네, 골드만삭스 사억 칠천오백만 달러죠. 전체 포트 비중 가운데 일 분기가 영 점 영일 퍼센트였는데 이 분기에는 영 점 영육 퍼센트로 늘었어요. <laughs> 제가 굳이 의미를 찾자고 갖고 와봤는데 사실 영 점 영육이면 진짜 미미한 거잖아요. 영 점 일도 안 되니까. 그런데 어 보자면 일 분기엔 영 점 영일밖에 안 되는데 이 분기엔 영 점 영육이나 여섯 배나 늘었다고? 라는 측면에서 갖고 와봤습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겠지만 블랙락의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일 분기 기준으로는 가장 많이 들고 있었는데 이 분기에서는 브레번 하워드에게 밀려서 이 위까지 이제 이 위로 내려왔어요. 그런데 어쨌든 골드만삭스가 이티에프를 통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투자 비중을 늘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밑에를 보자면요. 제인스트리트, 밀레니엄, 카퓰라 등 상위 보유 운용사 대부분이 요거 보자면 이 이름들 아까 눈 밝은 분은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아이비아이티와 겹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하시면 되냐면요. 이 월가에서 그런 대표적인 이제 운용사들이 일단 블랙락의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 아이비아이티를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 어디다 또 투자할까 보니까 어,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있네 라고 하면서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곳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곳의 대부분은 이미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반대로 말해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일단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면 그 다음에 이더 쪽으로 눈을 돌리겠죠. 지금 그러한 흐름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눈에 띄는 게 이제 로간스톤 캐피탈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어, 물론 투자한 금액은 이천육백만 달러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laughs> 재밌는 게 뭐냐면 전체 포트 비중 가운데 십이 점 삼팔 퍼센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금액만 놓고 보자면 별로 안 큰데 이, 이 회사의 덩치, 이 사이즈로 보자면 오, 전체의 십이 퍼센트나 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 회사는 최대로 보유한 종목이 뭐냐면 아이비아이티, 블랙락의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제일 많이 들고 있고 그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전체 포트의 십이 퍼센트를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약간 규모가 작지만 의미 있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코인 투자에 대한 비중을 늘리는 곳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레이도, 어, 칼레이도스콥 캐피탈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도 이천육백만 달러거든요. 근데 여기는 전체 포트 비중 가운데 십 점 이구 퍼센트, 그리고 여기 역시 최대 보유 종목은 아이비아이티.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짜잘한 곳들이 보면 아, 코인 투자를 이제 본격적으로 늘려가고 있고, 그리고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건 역시나 비트코인 이티에프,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전체 자산의 십 퍼센트나 들고 가는, 십 퍼센트 이상씩 들고 가는 의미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으로 이런 곳들 점점 늘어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사모으는 기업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봤더니 역시나 일 등은 비트마인. 자, <laughs> 백오십만 개나 들고 있네요. 자, 이 등은 샤프링크, 삼 등 이더머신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이더질라 코퍼레이션, 여기는 이제 최근에 혜성같이 등장한 곳인데요. 바로 피터 틸이 투자했다라고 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최근 시작했기 때문에 보유 부-, 비중은 약 구만 사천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위, 위에 두 개를 한번 알아봤어요. 자, 비트마인을 보유한 주체는 누굴까를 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market value 순으로 쭉 정리를 해봤고요. 그래서 제가 역시나 의미 있는 곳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비트마인의 의미 있는 투자자를 살펴보자면 모자이크라는 곳이 있는데요. 비트마인의 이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자금 조달을 주도한 투자 회사이고요. 이 회사가 주식을 받은 게 사 점 오 달러에 받았어요. 누가 참여했나? 파운더스 펀드, 판테라, 크라켄, 디씨지, 갤럭시 디지털 등이 들어갔고요. 이, 여기에 투자한 사람들은 주가가 사 점 오에 받았는데 오십 달러 이상 뛰면서 열 배 이상 벌었습니다. 갖고 있던 이더리움 자산, 네, 지금 많이 올랐죠. 양방으로 먹었습니다. 투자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울러서 파운더스 펀드가 두 번째로 많이 들고 있는데요. 십이 점 팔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대 주주 지위에 올랐습니다. 숀펠드 스트래티직 어드바이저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 이름이 등장하고 숀펠드 지분을, 어, 뭐, 뭐 그렇게 많진 않지만 지분은 영 점 일삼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어쨌든 어, 이 이름 어디서 봤지? 라고 생각하시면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보유한 다섯 번째 운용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 이티에프까지 보유하고 있는 운용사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보유한 순서대로 다섯 번째가 비트마인에 대한 지분도 유의미하게 있다. 이 앞에 있다라는 건 뭐냐면 이 회사는 이더리움에 대한 투자 비중을 늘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샤프링크를 보유한 주체입니다. 이렇게 뭐 쫙 등장하고 있어요. 제일 위에 등장하는 게 조셉 루빈이죠. 보시면 조셉 루빈은 네, 이더리움 공동 창업자고요. 컨센시스 대표를 지냈습니다. 약 육천사백만 달러어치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요. 아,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그렇게 아까 비트마인처럼 이렇게 눈에 띄는 곳들이 별로 없어요. 눈에 띄는 걸 굳이 찾아봤더니 파라파이 캐피탈, 여기가 뉴욕 기반의 헤지펀드고요. 이걸 이제 들어가 봤더니 최대 보유 종목이 비트와이즈 비트코인 이티에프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파라파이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 코인 투자에 대한 비중을 조금 갖고 가는 회사고요. 그러니까 샤프링크 역시 이더리움에 대한 간접 투자 느낌으로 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약 사천칠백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는 조셉 루빈에 이은 두 번째 가장 많은 지분을 들고 있는 곳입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 아까 이 비트마인처럼 임팩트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 점이 지금 현재 샤프링크가 비트마인에 비해서 시장의 환호를 덜 받고 있는 지점이 바로 이 주주 구성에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이더리움에 투자하는 기업들, 투자하는 사람이 누군지를 좀 알아봤습니다. 비트코인을 직접 사고 이더리움을 직접 살 수도 있지만 이티에프나 디에이티 기업을 통한 투자가 최근에 늘어나고 있고요. 이들 기업에 대한, 이들 이티에프에 대한 지분을 갖고 가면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간접 투자하는 분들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수급 변화가 나타나면서요, 장기 상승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 비록 가격이 매크로 변수 때문에 조금 흔들리고 있지만 장기로 보자면 긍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볼 수 있는 지점이 바로 수급 주체의 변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모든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선택이고요. 알고라는 알치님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